안녕하세요. 최불꽃입니다. 고혈압은 평생 치료해야 하는 만성질환으로 잘 관리하면 건강한 생활이 가능한 반면 증상이 없다고 치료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동맥 혈압의 증가는 혈관의 탄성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는 결국 심장에 도달하는 혈액과 산소의 양을 감소시켜 장기를 손상시키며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으면 심장마비, 뇌졸중, 신장병, 심부전, 협심증, 시력저하, 성기능 장애, 말초 동맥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의 위험을 높일 수 있고, 최근 연구에서는 혈압이 높은 사람일수록 인지 능력에 손상이 오기 쉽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약물 치료를 꾸준히 받아도 생활습관 관리가 안되면 혈압 조절에 실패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혈압 조절이 잘 안되면 약의 용량을 늘려야 하고, 고용량의 혈압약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려 기립성 저혈압이 유발되는 등의 약물 부작용 위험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생활 속에서 고혈압을 예방하는 방법을 인지하고 이를 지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고혈압 없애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음식 섭취 순서 바꾸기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은 일단 밥상 앞에 앉으면 국 한 모금에 밥부터 수저가 가고 채소나 반찬은 다음 순서입니다. 이는 한국인의 밥 중심 문화의 오랜 습관 때문인데 이 순서만 약간 바꿔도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해결하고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가지야마 내과 원장은 팔 년 동안 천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식사 순서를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으로 단백질 반찬, 마지막으로 밥을 조금만 먹는 순으로 바꿔보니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이 크게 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식사 메뉴 중에 채소를 먼저 섭취하면 먼저 소화기에 도달한 식이섬유는 당질과 지질을 방어하는 자신의 역할이 극대화될 뿐더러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식욕 억제 작용을 하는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며 인슐린의 원활한 분비는 혈당을 낮춰 혈압이 상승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 생활에서 채소나 나물 반찬류, 과일, 단백질 식품, 탄수화물 식품 순으로 식사를 하되 장까지 음식을 보내는 데는 최소한 오 분이 소요되므로 식사 시에는 채소를 오 분 이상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천천히 식사하기입니다. 같은 행동이라도 속도에 따라 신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다릅니다. 고려대 안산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은 팔천칠백칠십오 명의 식사 속도를 분석한 결과를 살펴보면 식사 시간이 오 분 미만인 사람은 십오 분 이상인 사람과 비교해 비만 위험 세 배, 고지혈증 위험 일 점 팔 배, 고혈당 위험은 두 배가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식사 속도가 빠르면 우리 뇌의 포만 중추가 제대로 자극되지 못해 나도 모르게 식사량이 늘어 뚱뚱해지기 쉬우며 체중이 증가하면 심장은 혈액을 더 멀리, 더 많이 공급해야 하므로 혈액을 더 강한 힘으로 밀어내게 되어 혈압이 올라가게 되고, 통계에 의하면 비만인 경우 고혈압 발병률이 세 배 이상 증가하며 당뇨병, 고지혈증, 동맥경화증 등 연관 질환도 발생하므로 밥을 먹을 때는 의식적으로 이십 분 이상 천천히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어 고혈압을 악화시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젓가락으로 식사하기입니다. 한국인의 혈압을 올리는 가장 큰 원인은 짜게 먹기이고, 짜게 먹기의 주된 원인이 바로 국물입니다. 젓가락 식사를 하면 국물 대신 건더기를 먹게 됨으로써 나트륨의 섭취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젓가락을 사용하면 음식을 천천히 먹게 되므로 뇌의 포만 중추에서 렙틴을 분비할 시간을 충분히 벌어줄 수 있고, 젓가락 식사에 거꾸로 식사를 결합하면 고혈압을 없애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느리고 깊은 호흡하기입니다. 느리고 깊은 호흡을 하면 심박동수가 느려지고 수축된 혈관이 늘어나 고혈압 환자에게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우석대학교 서울대학교 간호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가 매일 이 회, 매회 사십 분간 가정에서 복식호흡을 하도록 한 결과 수축기 혈압이 평균 백칠십사에서 백사십오로 줄었고 이완기 혈압도 평균 구십육에서 팔십일로 낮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방암 수술과 항암 치료를 마친 삼십에서 육십 세 여성 환자 스물다섯 명을 대상으로 사 주간 복식호흡 훈련을 한 결과 면역력과 관련된 T세포의 비율이 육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칠십일 점 육 퍼센트로 증가하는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깊은 호흡을 하게 되면 고혈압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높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복식호흡은 이에서 삼 초간 배를 내밀면서 코로 천천히 들이마셨다가 일에서 이 초는 숨을 참은 뒤에 사에서 오 초간 천천히 숨을 내쉬면 되며 하루 두 번 적어도 십 분 이상 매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코골이입니다. 최근 미국 고혈압학회에서는 비만과 흡연이 아닌 코골이를 고혈압 발병 원인 일 위로 꼽았습니다. 코를 골게 되면 코 속 공간이 좁아지면서 수면 중 체내 산소 포화도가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교감신경이 흥분돼 수면장애를 초래하며 수면장애가 발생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되는데 이 호르몬은 장기적으로 혈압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혈압약을 아무리 먹어도 혈압이 떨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코골이가 원인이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하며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수면장애가 있다면 방치하지 말고 치료해야 고혈압 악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